자, 이제 임목에 관한 범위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임목은 나무들을 등기한 거죠. 등기할 때 그 순서가 이렇게 돼요. 선등록 후등기. 나무들을 바로 가서 그렇게 등기해서 임목, 그거 아니에요. 선등록, 등록 원부에 등록을 먼저 해요. 선등록. 그리고 등록 원부를 들고 가서 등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등기할 수 있는 건 등록 원부에 등록된 것에 한정한다. 선등록 후등기니까. 이 등록 원부에 등록이 안 돼 있는 건 등기가 안 된다고. 선등록 후등기. 그런 개념. 나무들을 바로 가서 등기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나무들을 등기했으면 임목이 됐죠? 그 등기 기록을 토지등기부 표제부에다가 표시를 해줘요. 토지등기부 표제부에. 그래서 토지등기부 표제부를 보면 그 토지에 임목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토지등기부 표제부에 임목 등기 기록이 있으면 임목이 있는 거예요. 없으면 임목이 아니라 그냥 남은 거지. 이거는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만약에 임목 등기 기록이 있으면 임목이니까 임목은 토지를 팔았을 때 안 따라가죠. 독립성이에요. 독립성. 임목은 따로 팔아야지. 그러니까 토지를 사는 사람이 토지만 산 거예요. 그 위에 있는 나무들은 임목은 같이 산 게 아니라고. 근데 이제 임목 등기 기록이 없대요. 그러면 그냥 나무들인 거죠. 그러면 토지를 사면 그 나무들도 같이 그냥 따라온다고. 별도로 따로 살 필요 없다고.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토지등기부 표제부에 임목 등기 기록을 표시해줘라. 어디에? 표제부에. 이해되시나요? 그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또 임목은 왜 만들었다고? 임목 만든 이유? 저당권 설정하려고. 그죠? 아니, 저당권 설정할 거 아니면 굳이 임목을 만들 필요가 없다고. 명의인 방법 갖춘 수목의 집단으로 충분한데 임목까지 만든 이유는 저당권 설정하려고. 근데 임목은 토지 건물이랑 다르잖아요. 나무잖아. 나무. 그러니까 내구성이 떨어지니까 저당권 설정할 때 보험 들 것. 보험을 들고선 저당권 설정하래요. 왜냐면 그냥 저당권 설정했다가 산불 나서 홀랑 다 탔어. 그러면 그냥 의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보험을 들고 저당권 설정했으면 산불 났을 때 보험금 받잖아요. 그 보험금에 저당권 효력이 미치면 되고. 그래서 내구성이 떨어지니까 저당권 설정할 때 보험 들 것. 임목은 그런 개념. 그리고 이제 문제가 나오면 여기서 나올 거예요. 임목이 독립성 아니면 저당권 효력. 거기서 자, 먼저 임목이 독립성.
자, 토지 위에 임목이 있어요. 나무들 등기한 거. 그러면 토지를 팔았어요. 임목 따라가요? 안 따라간다니까. 토지를 팔면 그냥 토지만 판 거예요. 임목은 안 따라간다고. 따로 팔아야지. 우리 토지랑 건물이 있을 때 토지를 팔았을 때 건물이 자동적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건물은 따로 팔아야지. 독립성. 임목도 마찬가지다. 토지 팔았을 때 임목은 안 따라간다. 그래서 토지 소유권 아니면 지상권, 지상권자도 임목을 만들 수 있어요. 그 토지를 판 그 효력, 지상권, 처분의 효력은 임목에 미치지 않는다. 그 말이 토지를 팔면 토지만 판 거다. 임목은 안 따라간다. 임목의 독립성.